그럼 중국어인데?
응, 꺼져.
승가? 뭐라고?
서울이요.
부산이요.
부산은 뭐 유명해?
나.
응, 아니야.
고향 서울입니다, 저는.
뭔 개소리죠?
내, natural born 서울.
저는 경남 사람이.
여기 경남시 그래.
내 다음 진주.
오늘은 사투리 퀴즈. 진 사람은 홍초 원액을 먹을 거예요.
어.
허.
얼라 무슨 뜻일까요?
정답. 어린이.
얼라?
어린아이. 이거 뭐.
응?
진짜 몰랐어?
응.
승가? 뭐라고? 눈이 안 보여가지고.
네가 좋아하는 거 말하지 말고.
아니, 눈이 안 보여가지고.
응가. 똥!
저요, 엄마.
아, 진짜 비슷했는데.
아빠!
저요, 이모!
땡!
숙모!
땡!
<laughs> 외삼촌!
땡! 땡!
언니.
진아 정답!
누나?
땡!
언니.
정답!
아! 언니를 머릿속에 생각했는데 제가 남자니까.
동네 오락실 가면 들을 수 있어요. 이 와이프 오르마노!
아.
아니, 춤 맞고 싶나 이러면서.
저는 양았다.
정답!
이거는 나는 서울 사람인데.
근데 이거 서울 사람 뭐더라?
마태 출신이 어디라고요?
서울입니다.
<laughs> 부정적인 의미.
여러분이 지금 홍삭하고 나도 홍삭하고 여기도 홍삭해.
존나 정신 상태가 썩었다.
못생겼지?
아니지, 난, 난 잘생겼다는데.
강력길.
일 타 사 피.
없어요.
썸피디하고 생각나요.
석준 씨가 제일 홍삭하죠.
못났다.
저기서 화살 날라오는데.
정의없고 이기주의적이다. 아, 누굴 지칭하는 게 아니고요.
<laughs> 썸피디라더니 썸피디라더니 썸피디?
아니, 나 지칭 안 했어.
몽삭하다가 무슨 말이야? 전라도 사투리래.
나도 몰라.
응, 꺼져.
지갑이
거지 같다.
가난하다.
정답!
내가 가난해?
석준이가 제일 가난하다.
부엔하다.
좀 귀티가 난다.
진아 이쁘다.
오, 씨.
촬영하면서 항상 진화가 되어 있는 상황, 마태를 보고.
한심하다.
어이씨.
저요, 부들부들하다.
화나다!
정답!
요리 뽀짝 와봐야.
여기로 슬슬 막 와봐. 여기로 돈 들고 와봐.
정답! 일로 바짝 와봐라.
정답!
아, 여기 가까이 와봐.
아, 여기로 가까이 와봐.
오, 정답!
내가 언제 맨도롱 하올까?
이거 뭔가 맨도롱이란 말을 많이 들었는데.
맨더렁 하우까. 와, 진짜 어렵다 사투리. 맨더렁 하우까 이래요?
어, 예.
그럼 중국어인데?
헬스 하십니까?
면도 하십니까? 맨날 맨날 하십니까?
그거 아니래, 멍청아. 나 뭐 들었냐 진짜. 진짜.
날씨가 맨도롱 할까?
아, 저요. 날씨가 좀 춥죠.
더워요?
정답!
나는 가난하고 홍초까지 먹고.
제가 주면 되나요?
솔직히 한 잔 반은 에바다 진짜.
뭐라고요? 가득이 뭐죠?
나 위 그거 있다니까.
사투리 쓰는 거야 지금?
아, 빨리 먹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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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렇게 먹으면 탈난다니까 진짜로.
내가 그러면은 한 입 먹어줄게.
나 일하러 가야 된다고.
아, 야, 개맛있음 진짜.
네.
인상 보소 진짜.
아, 진짜 개맛있음 진짜.
인상 어?
아, 진짜 개맛있음. 먹어봐봐. 사실 아니야. 맛있지? 맛있, 진짜 맛있잖아? 표정 봐봐.
맛있다! 어, 맛있짱! 응, 맛있짱! 진짜 맛있짱!
컷. 아, 진짜 사투리 되게 어려운 것 같아요.
제주도는 진짜 모르겠다. 어감 가지고 추측을 할 수가 없었어.
그.
안녕하십니까?
아, 근데 저는 서울 사람이라 잘 모르겠네요, 다. 아쉽다.
그 아까 전에 그 경상도 사투리 맞춘 것 좀. <laughs>